안녕하세요, 친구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교에 다니고 있는 아이의 엄마이자 그리고 지금 변호사 일을 하고 있는 변호사 이모입니다. 네, 만나서 반가워요. 자, 여러분들 변호사는 뭐 하는 직업인지 아세요? 네, 뭐 하는 사람? 어, 재판하는 사람, 맞아요. 어? 또 공부하는 사람? 어, 그것도 맞아요. 네. 맞아요. 사람을 도와주는 사람. 맞아요. 다 나왔네요, 정답이. 변호사는 법을 잘 알고 사람을 도와주는 직업입니다. 사람들 사이에 문제를 해결하거나 법적 문제를 해결하는데 도움을 주는 사람이에요. 이 정도는 다들 알고 있죠? 맞아요. 변호사에도 근데 종류가 있어요. 어, 변호사 종류에 대해서 아는 사람 있어요? 어, 어 그냥 얘기해봐요. 어떤, 어, 어, 국제 변호사 맞아요. 또. 어, 국내 변호사도 있고 아까 이혼 변호사도 있다고 했고 맞아요. 그 종류가 되게 상당히 다양한데 일단 제가 아주 크게 종류를 구별을 해봤어요. 어? 일단 소송 변호사라는 게 있어요. 그 아까 말한 법원에 가가지고 재판을 하는 변호사, 그런 변호사를 소송 변호사라고 하고, 또 기업 변호사. 어머님, 아버님 기업 회사 다니시는 분들 많죠? 맞아요. 그 기업에도 각각 거의 변호사가 있어요. 그래서 기업에서 일어나는 법적인 분쟁이라던가 아니면은 계약 내용이 이제 잘 되어 있는지, 아니면 기업 안에서 뭔가 문제가 일어났을 때 그거를 이제 해결해주는 친구들, 아, 그런 변호사님들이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익 변호사에 대해서 아시는 분 들어본 적 있으세요? 맞아요. 그 이런 분들은 저소득층이나 소외계층을 위해서 무료로 법률 지원을 제공하는 변호사인데, 어, 이게 앞에 소송 변호사, 기업 변호사를 하면서도 공익 변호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변호사 이모도 지금 공익 변호사 역할을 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럼 질문! 변호사 이모는 어떤 변호사일까요? 소송 변호사일까요? 기업 변호사일까요? 아니, 기업에 있으려면 지금 이 시간에 여기 잘 못 나와요. <laughs> 그래서 네, 이모는 소송 변호사예요. 그럼 그 소송 변호사의 이모 일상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궁금하니까 한번 얘기해 볼게요. 어, 아까 말했잖아요. 이모가 여기에 아이가 있다고. 그래서 일단 아침에 일어나서 학교에 저희 아이를 보내고 저는 이제 출근을 합니다.
출근을 하면 어, 저를 변호사를 필요로 하는 의뢰인분이 와 계시거나 아니면 상담을 원하는 분들이 계세요. 그럼 그런 분들이랑 먼저 상담을 해서 어떤 일이 문제인지, 어, 법률적으로 어떤 부분을 도와드려야 될지를 어, 듣고 얘기를 하고, 그리고 그 사건 해결을 위해서 법률 등을 공부도 하고 또 비슷한 판례라고 하는 게 있는데 그동안에 어떤 판결이 나왔는지 그런 것들을 조사를 하게 돼요. 그리고 문서를 보통 작성을 하는데, 여러분들 맨날 드라마랑 영화 같은 데 보면 변호사랑 검사, 판사는 대부분 법정에서 땅땅땅 하고 이런 것만 하죠. 근데 사실은 변호사의 일의 대부분의 일이 문서 작성이에요. 왜냐면 재판을 하기 위해서는 그 문서를 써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글을 통해서 이 친구가 어떤 걸 잘했고 잘못했고 아니면 어떤 주장을 해야 되고 이런 부분을 문서에다 써야 되기 때문에 저희는 글 쓰는 직업이라고 해도 어, 크게 다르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이제 재판을 하러 가거나 아니면 재판을 안 하는 경우에는 상대방이랑 뭐 합의를 하거나 조정을 하거나 이런 절차들을 변호사들이 이제 대, 일반 의뢰인들을 대리해서 하곤 있어요. 그럼 변호사의 장점 뭐가 있을까요? 아니, 아까 사 학년 학생들도 똑같이 얘기하던데. 그 변호사가 요즘 돈을 그렇게 많이 벌지 않아요, 친구들. 어떤 게 있을까? 네? 오, 맞아요. 법을 많이 잘 아는 거. 맞아요. 그걸 바로 전문성이라고 해요. 법률 지식이나 실무 경험을 바탕으로 법을 많이 알기 때문에 무슨 문제가 생겼을 때 잘 해결할 수 있겠죠. 그게 첫 번째예요. 그리고 사회적 지위가 있다고 해요, 흔히들. 변호사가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는 직업은 아니다 싶어, 아니기 때문에 이제 변호사를 찾아서 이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오시기 때문에 어, 변호사에 대해서 이제 사회적으로 인식을 하는 부분이 상당히 좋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제가 생각하는 가장 장점은 이 자율성이에요. 아까 말한 돈 많이 벌어요 그런 경제적 안정도 있지만 어, 지금 친구들 보러 제가 이렇게 자유롭게 이 시간에 나올 수 있잖아요. 근데 이게 제가 만약에 회사에 있었으면 이렇게 하기가 쉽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아무래도 재판을 가거나 아니면 의뢰인들을 만나거나 이런 시간 이외에는 제가 시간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자유롭게 좀 일을 할 수 있다는 점. 그래서 저희 아이들과 가족들과 시간을 많이 보낼 수 있다는 점이 어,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 변호사의 사회적 역할은 뭐가 있을까요?
좀 너무 어려운 주제인가요? 맞아요. 왜 그러면은 우리 쉽게 한번 생각해봐요. 음, 그 아이브의 장원영 알죠, 친구들? 어, 그리고 뉴진스에서 제일 유명한 친구는 누구죠? 민지? 어, 만약에 그럼 원영이랑 민지가 싸웠다고 쳐요. 싸웠어. 근데 원영이가 민지를 때렸어요. 어? 그러면 <laughs> 원영이가 폭행죄로 고소를 당할 수가 있거든요. 어, 그러면 어, 사회가 그 때리는 사람들을 가만히 놔, 놔두면 어떻게 되겠어요? 어, 다 난리가 나겠죠. 그래서 그런 점을 법이 잘 제어를 해서 경찰관한테 고소를 한다거나 법원에 가서 어, 원영이가 폭행죄로 벌금을 받는다거나 하는 등의 일, 일로 정의를 실현할 수 있겠죠? 그리고 또 그러면서 어, 원영이가 민지를 때렸으니까 민지는 다쳤을 거 아니에요. 그럼 민지는 다쳐서 그 의료비를, 치료비를 또 원영이한테 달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면서 민지가 가져올 수 있는 그런 치료비 같은 거를 원영이한테 청구하면서 권리를 보호, 보호할 수 있어요. 그러면서 그걸 보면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사람을 때리면 벌을 받고 저렇게 돈도 내줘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아, 사람을 때리지 말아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겠죠? 그러면서 사회 균형이 잡히는 거예요. 그런 과정에서 변호사가 이제 피해자를 대리해서, 원영이를 대리해서 아니면 민지를 대신해서 이제 그 역할을 대신 싸워주거나 방어해주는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이해가 되나요, 친구들? 그럼 변호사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시는 분? 네? 어, 공부 많이 해야 돼요? 어, 그래요. <laughs> 네. 어, 맞아요, 맞아요. 자, 공부, 일단은 변호사가 되려면은, 어, 마음가짐을 갖춘다고 제가 써놓긴 했는데, 일단은 공부를 좀 많이 해야 돼요. 그래서, 근데 공부를 많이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변호사 이모가 변호사가 돼보니까, 어, 사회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사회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잘 본 친구들이 나중에 변호사 일도 잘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지금 많은 경험도 하고 책도 많이 읽고 그런 경험들을 많이 하는 게 이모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나서 고등학교까지 쭉 생활을 한 다음에 대학에 들어간 다음에 변호사가 되려면 꼭 거쳐야 되는 학교가 있는데 아시는 사람 어디예요?
아, 아니, <laughs> 맞, 아니에요. 대학이 아니라 로스쿨을 가야 돼요. 그래서 로스쿨에 가서 삼 년 동안 법학 교육을 받은 뒤에 변호사 자격증 취득을 위한 시험을 봐야 돼요. 어, 그런 다음에 또 삼 년을 공부해야 돼요. 대학을 다 다닌 다음에 또 삼 년을 또 공부해야 돼요. 그럼 몇 살이에요, 벌써? 그쵸? 어, 그러고 나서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변호사로서 실무 경험을 또 쌓아야 돼요. 그래서 로펌이나 또 기업이나 아니면은 지금 어, 이모가 일하는 이런 곳에서 어, 경험을 하면서 전문성을 쌓아 나아가야 돼요. 그러니까 변호사가 되려면 생각보다 꽤 시간도 오래 걸리고 힘들겠죠. 그럼 앞으로 변호사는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없어질 것 같아요? 이모도 항상 그런 무서움에 떨고 있어요. 맞아요. 에이아이가 지금 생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도 지금 에이아이와의 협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인공지능 에이아이 그 챗 지피티랑 방금 설명해주신 선생님께서 설명해주신 그런 부분과 함께 변호사의 업무를 보조해서 같이 이제 효율성을 증대하고 있고, 또 해외 여행 많이 다니죠, 친구들. 그리고 외국어도 많이 공부하죠. 그런, 그, <laughs> 아니에요? 네, 그런 이유가 이제 국제가 이제 점점 가까워지고 있기, 있고 있기 때문인데, 이런 국제 사건도 증가해서 국경을 넘나드는 사건 처리가 점점 증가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이제 전문성이 중요하다고 하는데, 어, 이모 같은 경우에는 아까 원영이가 민지 때렸을 경우에 때린 친구나 아니면은 때림을 당한, 피해 당한 친구를 어, 대리하거나 아니면은 변호해주는 그런 형사 전문 변호사거든요. 근데 만약에 민사도 있을 수 있고 아까 말한 이혼 전문 이런 식으로 전문의 분야들이 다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전문성이 점점 중요해지고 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변호사는 앞으로도 계속 이모 같은 경우도 공부를 계속 해야 되는 상황에 놓이겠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변호사가 이런 직업인 줄 알고 또 변호사가 되고 싶은 친구들은 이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열심히 공부하고 경험을 많이 쌓았으면 좋겠어요. 네, 고맙습니다. 아, 아 맞아요. 그리고 오늘 뭐 질문 있을까요? 관련해서? 어, 어 맞아요. 어, 미안해요. 잘 안 들려요. 어떤 근거로 감옥에 있는 사람을 변호하냐고요? 대변해주냐고?
맞아요. 저, 저 변호사 이모가 형사 전문이다 보니까 감옥을 일주일에 한두 번은 가거든요. 근데 그 사람들도 다 각자의 사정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까지 된 데까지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때렸을 때 이유, 아니면은 때려, 뭐 상대방에 대한 그런 이유들, 그런 이유들을 가지고 변호사는 그런 부분을 변호를 해줘요. 물론 다, 다 내가 잘했다 이렇게 하지는 않아요. 인정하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또 좀 억울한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대변을 해주는 거죠. 또 흰색 옷 입은 친구? 아, 네? 아, 재판할 때? 이모도 재판 처음 갔을 때 진짜 떨렸어요. 왜냐면 판사님 여기 있지, 검사님 여기 있지, 너무너무 무서운 거예요. 근데 지금 이모가 한 십 년 동안 이 일을 하면서 이제는 여러분 학교 올 때 떨려요? 안 떨리죠? 학교 이모도 처음 올 때 너희 그래도 떨렸죠, 그때는. 그런 거랑 비슷해져요. 점점 익숙해지고 이게 지금 학교 오듯이 이모는 이제 재판에 가는 거죠. 지금은 떨리지 않아요. 네. 아, 뭐, 어떤 부분을 많이 재판하냐고요? 이모는 아까 말했듯이 그 원영이가 민지 때렸을 때 그 민지 때린 친구나 아니면 맞음 당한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어, 네, 재판을 많이 해요. 그 앞에 파란색 친구, 남자친구. 법원 가서 처리할 때 뭐라고요? 가장 큰? 그거는 개인정보가 너무 많이 들어가서 <laughs> 말하기가 힘들 것 같긴 한데, 그 이모는 이제 아무래도 변호사들은 경제 사건이라고 해서 사기, 여러분들 알죠? 네, 맞아요. 사기가 요즘에 너무 많아가지고 사기 사건 같은 것도 다루기도 하고, 어, 요즘 여러분도 요즘 학교 폭력 사건도 정말 많죠. 어, 그런 사건들도 이모는 다루기도 해요. 네. 네. 살인 사건 해본 적 없어요, 이모. <laughs> 네, 네. 지금도 힘들 때가 있냐고요? 어, 사건을 하나하나 처리하는 게 다 쉽지는 않아요. 다 힘든데 보람이 있기 때문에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희 딱 하나만 더 받을게요. 그 분홍색 옷 입은 친구? 아. 어, 맨날 달라져요. 우리나라에 법정이 진짜 많아요. 서울에만 다섯 개가 있고, 여기서 제일 가까운 법원이 어딘지 아시는 분? 성남지원이라고 해가지고 분당은 아니고 저쪽에 성남 쪽에 있어요. 네, 이모 여기에서 가까운 성남지원을 포함해서 한 지금 한 열 군데 정도는 가는 것 같아요. 못해도. 네. 일단 이 정도로 제가 질문을 받고, 오늘 너무 이렇게 참여 잘해줘서 고맙고, 오늘 질문한 친구들 작은 선물 준비했으니까 잠깐 왔다가 가요. 네, 고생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